그러면
네. 와, 양쪽 다 한타라든가 여러 가지 그 교전력 측면에서 신경 쓴 시너지가 엄청 많이 눈에 띄는데 OK저축은행 브리온은 일단 클로저의 요네를 중심으로 조합 짰잖아요. 거기에 릴리아 미포까지 같이 빌드업했고 잘만 원보 콤보 들어가면 진짜 센 조합인데 농심 레드포스가 그거를 한 번만 빨아들이면서 kiting하는 구도가 나오면 또 이쪽도 엄청 나거든요.
와.
대치 구도에서. 그래서 서로의 그 스킬 샷 적중률이나 집중도 싸움이 또 되게 볼만할 것 같아요.
팀의 세 번째 대결 가겠습니다. 경기 보시죠.
레오나, 코르키 이런 친구들은 물리는 순간 그냥 한방 컷이 나올 거기 때문에.
맞아요. 사이드 쪽에서도 막기도 어렵고 코르키가 이제 움직이는 게 좀 걸리긴 했거든요.
그렇죠.
아, 그럼 이제 바로 빼야 되나요? 좀, 아, 이거 먹던 건데.
서로 강타가
강타는
예.
있으니까 그냥 반반하자.
아.
오우.
그리고 예, 여기가 또 툭툭
자, 중간에 서로 만났습니다.
뽀삐가 먼저 붙었어요.
볼루까지 있어요.
아트도 와요.
자, 길 좀 막아줘.
아트가 와서
넘어갔어.
명봉이 와.
와. 갓방을.
아니 자꾸 뽀삐가 올라와서
예.
오케이.
인원수에서 하나씩 차이가 납니다.
계속 막 시비는 걸어요.
예.
<laughs> 일단 시비도 걸고 뭐도 뭐 먹을 수 있으면 먹고.
<laughs> 네.
유충도 예.
근데 이게 다 먹으려고 하다가는 또 상황이 한번 보죠.
아, 거의 다 먹었는데, 아, 빼는 게 낫나요?
그렇죠.
강타가 있어가지고 눈치 보고
예.
그래도 와.
있어요. <laughs> 액션들은 많았지만 와!
아이고, 예. 오!
순간 전멸까지 쓰면서 콤보 한번 넣어봤죠?
그렇습니다.
와우.
네, 전멸 전멸.
근데 갑자기 레넥이랑 연계만
창 한번 와, 자.
오.
이런 거 크거든요. 한 대씩 맞춰놓는 거.
이러면은 네, 한 대씩 맞으면 각이 나오죠.
그럼 모건이 빠져야 되나요? 아, 자, help, help. 자, top쪽 상황.
와, 기다리고 있다가
아, 중간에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 이거.
서세나 지원까지 있었고요.
아, 자, 잡았고요.
와, 그래도 작전이 2단이었죠?
와, 그렇습니다.
네.
top에서 일단은 경고등을 불게 하고 울리게 하고, 예.
그러니까 한 우물만 계속 파니까 거기서 성과가 나오고 있긴 해요.
예.
저쪽 시야가 지금 레드 쪽이 다 있기 때문에 아마 맵 핵으로 게임하고 있거든요.
와. 좋아요.
이제는 친구들이 있으니까 모건도 들어가요.
예. 자, 조금만 버텨줘.
친구가 있으니까.
조금만.
그래서 이거는 예, 농심도 일단
자,
오.
빠져야겠죠.
네.
전멸, 전멸.
그리고
오야, 계속 뭔가 상황 발생합니다. 그냥 알아서.
네.
네, 근데 턴을 또 너무 오래 쓰면 농심
네.
예.
레드포스도
이거 재우면서 막 쌍권총 같은 게 날아갈 수 있기 때문에
네.
땅권통 난다.
네.
레오나가 점멸 없거든요.
네, 잠도 들었거든요.
멀리 보고 있어요.
빵.
일단 레오나가 가고
받아볼 생각. 와!
그리고
포탑 그래도 이용해서 잡고 지금 웨이브가 멀긴 한데 그냥 돌파.
네. 맞으면서 들어가자.
그냥 들어가면서
그래서 꿍 하고 툭.
기절 띄우고
와.
와!
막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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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굴갱 이거 다 때리면은 진짜 원콤 낼 만한 견적이긴 하거든요.
오. 예. 상대 두 명 숨어 있는데.
뽀삐가 이게 길어지지 마.
자, 물고요. 오면서
와!
딱 말씀하신 대로 원콤각이 예쁘게 나왔죠.
와, 그냥 갔습니다.
예.
상황이 길어졌으면 친구들은 또 옆에서 막 우르르 오고 있었는데.
그렇죠.
예.
신발도 안 가고 코어템을 올리는 것들도 어쨌든 효과가 나올 수 있는 상황이었고요. 이럴 때 조금 무서운 게 이게 대치 상황에서 수면 잘못 맞으면 쌍권총 나사 썼을 때 안 풀리거든요.
맞아요. 특히 니달리 같은 친구는 그냥 한 콤에 갑니다.
예.
그렇습니다. 기돈이 쳐다보고 있습니다만, 예, 옆에서
니달리가 점멸도 없어서.
그리고 오, 예.
어우, 자, 띵! 계속 전력은 먹었고요.
근데 C자가 먹혀있다 보니까 저기 돌파하는데 농심도 되게 무서워서 못 갔네요.
끝까지. 예. 다만 조금 남을까요? 가자.
이런 것도 타워를 밀면서 돈을 좀 벌 수 있다면은 요네 쪽에서도 타격을 좀 받는 상황이죠.
예. 약간 좀 시간이 미적미적.
와, 칼릭스가 그래도 좀 잘 큰 상태였다 보니까
예. 이거를 요격해서 설마 지우는 건 아니겠죠?
예.
예, 지운 것 같은데요. 예, 그래서
지우는 거예요?
예.
큽니다, 이런 게.
이거 먹으려고 애썼는데.
자, 여기서 타워 먼저 밀기 싸움이기 때문에 그냥 몸으로 받을 거예요.
예. 자, 선타워 깨기.
예.
예. 먼저 밀었고
자, 비벼주고 있습니다.
포탑이 어쨌든 아직 살아있긴 해요.
예. 아, 체력은 좀 빠졌고요. 오케이저축은행 브리온의 수비수들.
대치하면서 타워를 밀려고 하다가 괜히 거리 좁혀지면서 시야 맞으면은 이거 상황 좀 안 좋아질 수도 있긴 해요. 농심 조심해야
예.
자, 리엔즈 잡죠.
됩니다.
위쪽.
예.
일단은 좀 압박 넣고 싶어 하는 거 아닌데 왜
이거
이거 대굴대굴 시야
이렇게
밀렸죠?
조심해.
왜 이렇게 빨려 들어가요?
예.
예, 그래서
그리고 수면!
함장고.
자!
다음은
그리고 이게 아 근데 쌍권총이 쿨이라서 일단 예.
눈치 보다가 그렇죠. 눈치 보다가 그래도 데미지를 어떻게
아, 목을 죽었습니다.
요네가 그리고 이제 와요.
교환. 요네
요네가
요네가 예.
지금 왔어요. 아, 요네 위치합니다. 아, 이거 달려들어.
더?
그래도 빨리 빨리 공격
긁으면서
잠깐만요.
들어갔어요.
데려왔는데요?
이러고 미포궁이 돌긴 돌아왔는데
예. 잡혔고. 예.
그리고 이거 좀
아, 기도 배웠어요.
물론
낚시당했어.
아, 미스.
와!
결론은 오케이저축은행 브리온이 또 괜찮네요. 그러면.
그렇죠.
예.
온이 됐고요.
근데 그래도 뽀삐궁도 있고 이게 좀 무섭지 않나요?
예.
많이 무서울 것 같아요.
이제 반피.
예.
이걸 끓일 수 있어요? 일단 뽀삐를 좀 최대한 마크도 좀 하고
일단 다 오긴 다 왔거든요.
예.
이거
좀 때려둘 수 있으면 때려주고
제가 볼 때 레오나 날아가는 것도 치명적일 수 있어요.
오, 기계 체력이. 자, 날아갔죠. 자, 세납니다.
그리고 아타카 체력은 아직 좀 많아요.
예.
근데 스파이크로 잡았고
자, 여매의 그림자 끊었고요.
근데 좀 버티고 있고요.
자, 빨리 빨리 조금만 더 먹으면 됩니다.
예.
농심 얼마 안 남았어요. 먹었습니다. 자, 다음 싸움은
이게 지금 오케이 브리온도 진영이 좀 찢어져가지고
먹고
예.
궁각이 안 나와요. 비스포트니.
그러니까요.
그래 쫓아가면서 한 명 더 잡. 이게
아니 이게 오케이저축은행 브리온이 말씀대로
대면서 쌍권총
예.
언덕에서
난사.
자, 딴 거 정나서 옆구리인데 죽어야
근데 되게
근데
되는데 아무도 안 죽어요.
맞았거든요.
리엔즈가 이것도 끊어버렸고.
어이구, 클로저 버틸 수 있나요?
수습이
아니?
아, 근데 이미 많이 죽었습니다. 이미 많이 먹었습니다.
그리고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클로저까지. 네.
와,
농심
농심 레드포스.
농심레드포스.
레드포스.
아니 이거를 이렇게까지 잘 싸울 수 있나요?
와,
예.
그러게요.
예.
근데 그래도 할만하거든요 아직도.
예.
무슨 농심 레드포스가 엄청 유리하고 이런 건 아니라서.
아, 절대 아니죠.
맞아요.
자, 근데 미드까지 타워 날리고 데미지 먹으면 안 됩니다.
차려! 차려!
이절 차려들 왜 오케이브리온이.
그런데 이거 리엔즈가 점 찍어줄 때마다 하나씩 끊어먹고 있는 모습이 전판이랑 또 비슷한데요?
예, 예. 타워까지 날아가면서 지금 진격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가요? 자, 그래도 강신을 켰고,
들어와.
예.
예, 3명.
이거 다이브가 느껴지거든요.
야, 나지?
나구나.
알어.
들어와.
예.
안다.
들어와.
예.
들어와. 갈 때 가더라도 라인은 지우고.
예.
그 다음에
예, 그림자. 이게 포기하지 않습니다.
몸으로!
같이 가나요?
잡긴 잡았어요.
근데 그 대신 아군이 같이 벌어주긴 하니까
예.
네.
그리고 라인을 지우고 갔기 때문에 그게 좀 크거든요, 템포가.
맞습니다.
그런 걸 이제 계속 콜을 하고 있어.
예. 오, 칼릭스가 제일 잘
근데
어?
컸는데.
아 물론 예, 이게 한 방에 잡긴
수는 있어요. 근데 크게 조였어요. 근데 크게.
예. 자, 위에서까지 왔다.
그래서
타워가 있어도 칼릭스 잡아야
그리고 이거
와
된다.
제압골드!
608원짜리예요.
제압골드!
608원짜리 칼릭스 잡고.
와.
그런데 엄청 빠르진 않아서 그래서 걸자 걸자야?
자, 폴로 궁, 아, 없습니다.
아니면
예.
근데
피자야?
자, 거의 다 왔지.
이거 흑점도 빠져가지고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요?
그렇죠.
자, 모거는 시간 걸리고요.
네.
어차피.
이거 농심이 먹더라도 좀 잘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이거를 먹는 것까지도 봐야겠는데요?
네.
그리고 쌍권총 난사가, 아, 나 이거 약간 분위기.
일단 이거 그러면서 일단 먹게 먹었고.
먹고.
그리고 밖에서 자고
튀. 자, 지우의, 아, 리엔즈, 나봐라.
예.
강화기한을 노리는 거거든요 지금? 근데 클로저가 쫓아왔어요.
강하기 아니요. 예.
와.
아, 공짜나 먹을 순 없다. 자, 한 명은 주고 갑니다. 나름 한 명 딱 빼서 용치고 있습니다.
저는 어쨌든 사용 압박을 줄 수 있으면 그때 농심이 훨씬 더 좋은 교전을 보일 수 있으니까요.
예.
미리미리 좀 돌려놔야죠, 사이클을.
예. 여기까지는 주자 일단은. 자, 동나 타고 넘어갑니다.
그래서 지금 레드포스가 2차 포탑 일단 싹 다 밀었고요.
예, 6개 깼습니다 현재.
네, 용도 3stack 이제 쌓을 거고 결단을
자, 넘어오는 거 알고요.
예.
세나.
넘어왔는데 리엔즈
근데 아체가 근데 어차피
네.
창.
아트가 이니시가 좀 애매해서 뒤를 조였을 때 뭔가 큰 강타만큼 만들기 참 어렵죠?
예. 그래도 클로저가 눈치 보는데
예. 레넥톤 아래쪽입니다.
이거 레넥톤이 계속 미는데요?
아 이러면
예, 그러면 아, 뭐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비상!
그냥 비상이에요.
예, 그냥 비상입니다.
아, 이거 뭐해?
이미 상륙과 액션이 떨어졌는데 아무 결과가 없기 때문에 비상이에요.
예.
예. 파란색 와드가 없거든요.
또
정보가 없어요.
이러면은 어떻게 그냥 릴리아의 럭키 볼링공 같은 거라도 맞춰야 되나?
그런 오브젝트 또 줘요. 또 저 오브젝트를. 예, 아, 개그로, 아, 여기서 지우를, 아, 기억자 꺾어서
근데 그런 게 아니면 아 클로저가 파고드는데
예.
반피 쫓아가서
아 그래도
아, 그러니까 아예스가 절단하면서
바로 잡았어요.
앞으로 돌파.
예.
예, 그러면 일단 바로는 먹는 거고요.
예.
그러면서 이게 어쨌든 돌파가 좀 되긴 되는데요.
대신 킹게 한 명이라 데려간다. 와.
라치차 들어가긴 했고요.
예. 그럼 어떻게 되는 겁니까? 바로는 넘어갔고 2대1 교환.
일단 웨이브가 살아있기 때문에 한번 좀 더 보나요?
아 근데 할게 이게 결국에는 코르키가 멀쩡해서 강제로 뚫기는 어렵고 하필 용도 좀 이따 나와서 아니면 여기서라도
예. 에루 조금이라도 리엔즈
지금 인원이 오케이보리오 좀 많아요.
근데
리엔즈를
예.
코르키가 좀 많이 세요.
예.
사실 오케이보리오는 싸움을 못해서 안달이었거든요.
코르키가 좀 많이 세니까 이것만 예 코르키한테
자, 리엔즈 잡고
예.
핑퐁만 좀 잘하면 칼릭스 칼릭스
상대가 없다. 어, 칼릭스가 잡아요.
칼릭스가.
칼릭스 와!
그렇게 칼릭스.
와!
와, 매드버스.
와! 88끌입니다. 88 그냥.
와.
야, 힐 힐 힐 힐 힐. 아!
결단을 안 내리면 본진이 밀려요.
예. 아이 왜 농심만 만나면 와!
시간이
그래도
잘 간다 대고
결단이다.
아 근데
간다 흩날려라!
오, 그래도 조금 더.
지우가 때려요.
예?
일단 지우가 있긴 한데 근데 지우가 봐요.
근데 앞에 터지면서.
지우가 뚝뚝 때리거든요.
네.
세나가 엄청 세요.
아 kiting!
근데 이게
아 이거
세나가 많이 세요. 세나가 많이 세나.
네, 와,
그래도
맞으면서 이거.
들어가면 트리플 킬!
와!
오! 와,
결국 두 명을 같이 물지 못했어요.
에.
그렇군요.
잘 물긴 했는데 나름.
네, 그러면 한 명이라도 살아서 이렇게 싹 다 정리하는 모습이 나오게 됩니다. 비켜라.
툭!
아, 농심 레드포스 Road to MSI 확정 일보 직전입니다.
너구리 군단이 간다!
그렇습니다. 부산행 예약 가십시오, 농심 팬분들.
네네.
들도 있었고요.
네, 잘했습니다.
와, 예.
앞 경기 아칼리 이번에는 와, 이제 마지막 주차 더 알차게 보낸 다음에 부산에서 그 본인들의 끝을 한번 보기 바랍니다. 아,
와우, 이렇게 또 쫙 돌면서
인사까지. 예.
네,
그리고
막 순회 공연.
그렇습니다. 예, 제자리에서 각도만 바꿔서 인사해.
야. 그렇죠.
어.
해줄게. 유지력 계속 poking. 한 대 맞췄고.
오우.
어.
야, 뭐야.
천천히.
야, 좋아.
아, 괜찮긴 해. 이거 봐줘, 연애 봐줘, 연애 봐줘.
맞아.
아, 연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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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애. 연애. 나 죽긴 해. 이거 앞라인 봤다.
야, 암레 봐. 야, 나.
아, 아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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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타. 펜타인데?
나 이거 미포. 야, 이거 봤던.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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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펜타인데? 아직 해.
한다?
아,
이걸 먹는.
야, 근데 아, 나이스.
아, 나 진짜 미치겠다.
아, 나 진짜 너무 무서웠어, 진짜로.
미안하다. 내 니달리 콩.
잘해.
아, 나 진짜 너무 무서웠어. 어.
야, 이거 민성아, 유충 말고 상대 그냥 끝났는데 그냥 이걸.
아, 그러니까 그냥 블루로 털었어야겠다 이거. 아니, 그러니까 거기서 끝냈어야 되는데.
나 너무 무서웠어, 진짜로.
까비.
미치겠다 그냥.
<laughs> 네.
잘했습니다. 예.
<laughs> 선생님이신데요.
여러 가지 사연도 있었던 것 같고
<laughs> 예.
네.
실제로 블루 쪽에서 엄청 막 치고받고 하기도 했고.
맞습니다. 이렇게 또 각종 집회에서 좋은 것들을 잘 미리미리 챙기면서 농심 레드포스가 35분 만에 경기를 끝내고 Road to MSI 진출을 확정 짓습니다. 자, 그다음에 오늘 그 확정 짓는데 큰 역할하는 선수는 누구일지 뭐 집계가 됐을라나요? 아,
오.
일단 아칼리판도 칼릭스가 적극적으로 좀 움직였던 게 교전에서 컸던 것 같고 코르키도 요네 상대로 쉽지 않았고 그쪽이 서로 또 굉장히 중요한 매치업이었는데
네.
그렇죠.
꾸준히 딜했던 게 좀 컸던 것 같습니다.
그런 것 같아요.